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사업비가 1,456억 원에 달하는 정부 추진 사업이 참여기업의 약속 파기로 끝내 무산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전세 사기 피해자를 지원하겠다며 수십억 원의 예산을 편성했지만 예산 집행률은 1%에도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올해 6월 준공 예정이던 인천항 세관 통합검사장 조성공사가 자재 수급 지원 문제로 5개월 늦춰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를 대상으로 한 국정감사를 2017년 이후 6년 만에 재개하면서 전현직 시장의 시정 운영이 도마 위에 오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인천시가 전세사기 피해자들을 지원하겠다며 지난 5월 편성한 추가경정 예산 63억 원 중 지난 4일까지 집행된 예산은 5,556만 원에 그쳐 집행률이 0.88%에 불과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시는 전세보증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에 38억 5천만 원, 월세 한시 지원 긴급지원주택 입주자 이사비 지원에 24억 5천만 원 등을 편성했는데 지원 예산 신청 건수는 전체 65건으로 인천시 전세사기 피해자 인정 1,540가구 중 4.2%에 불과했다고 전했습니다. 전세사기 피해자용 버팀목 대출이자 지원 대상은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 이하가 기준이었는데 인천시는 전세사기 피해자용 버팀목 대출에 한해 이자 지원이 이뤄졌기 때문에 신청자가 적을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유 시장은 수도권 매립지를 임기 안에 종료하겠다고 줄곧 말해왔지만 아직까지 자체 소각장 후보지조차 선정하지 못한 상태이며 그렇다고 인천시가 단독으로 해결 가능한 문제도 아니라는 점에서 맥빠진 질의 답변이 이어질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시는 민선 8기 출범 뒤 민선 7기 당시 집행한 주민참여 예산 운영 실태를 감사했는데 시는 감사로 예산 집행 과정에서 보조사업자가 세금 계산서를 허위로 발급했는데도 관련 부서에서 이를 조회하지 않고 정산 결과를 확정해 관련자를 수사 의뢰했다고 전했습니다. 국민의힘 인천시당은 특위를 구성해 시 주민참여 예산 운영 실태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고 결과를 바탕으로 시 공무원과 시민단체를 사법기관에 고발해 수사가 진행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